주말농장과 과수원으로 사용 중이며 정자와 멋스러운 조경이 돋보이는 힐링형 토지 매매 물건입니다. 경기도 광주시 회덕동 광주시청 인근에 위치한 회덕동 전원마을 단지 내에 위치한 토지. 토지 기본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총 면적은 백이십오 점 오 평, 도로지분 십 평 포함이고요. 방향은 남서향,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언제든지 내가 원할 때 허가내서 주택 건축할 수 있습니다. 접근도로는 팔 미터와 육 미터 도로 접, 버스정류장은 도보 삼 분 거리. 특징 및 장점, 현재 주말농장과 과수원으로 활용 중이고요. 쉼터용 정자와 잘 정돈된 조경이 있어서 즉시 사용 가능합니다. 광주시청과 인근 생활 편의시설 접근성 우수하죠. 남서향으로 채광 및 전망 좋은 오늘의 토지. 살짝 고바이죠. 진입도로는 육 미터 아주 넘을 팔 미터에 접해 있는 오늘 토지 매물입니다. 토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곳이 경계예요. 자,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 자, 이렇게 위에서부터 지금 보시는 이곳이 오늘의 토지입니다. 정자도 아주 활용하기 좋게 만들어져 있고요. 앞에 보시면 수전도 되어 있고요. 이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요. 지금 가끔 오셔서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고 계시고요. 이 아래쪽에는 이렇게 텃밭을 일구고 계십니다. 비료, 삽자루, 낫도 보이네요. 고추대도 있고요. 지금 바라보고 있는 곳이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컨테이너에는 아마도 농사용 자재들이 있을 거로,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어지고요. 서울 가깝고요. 광주 시내도 아주 가깝습니다. 생활 편의시설 이용하기도 좋고요. 오늘 매물 잘 보셨나요? 토지 매매가는 사억 이천입니다. 문의사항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안내해 드릴 거고요. 지번은 오픈해 놓겠습니다. 먼저 위치 확인하세요. 광주 전문 이은서 공인중개사, 감사합니다.